DBS의 재미있는 고사성어. 노래 한 곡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조영남의 모란동백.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고사성어 들려드릴 조정시 인사드립니다. 정이월 타가고 3월이라네. 강남아리랑의 노래처럼 강남 같은 제비도 돌아와 집을 짓고요. 땅속에서 봄을 기다리던 새싹들도 고개를 들고 봄을 맞이하네요. 경칩에는 귀여운 개구리들도 나왔겠죠? 우리들도 겨우내 움츠렸던 몸과 마음이 풀어지며 꽃이 피면 어디로 꽃구경 갈까 마음이 많이 설레시죠? 그렇지만 꽃샘추위도 있으니 건강에 각별히 주의하세요. 노래 듣고 가겠습니다. 윤수미의 제비처럼.
꽃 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노래하는 제비처럼 언덕에 올라보면 지저귀는 즐거운 노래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언덕에 혼자 서 있네. 푸르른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마음만 날아가네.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어떻게 혼자 서 있네. 푸르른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마음만 날아가네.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는 님이여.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제비가 다녀오는 강남은 호주라고 합니다. 제비는 고향인 우리나라를 떠나 6,000km라는 먼 거리를 비행하는데요. 제비의 최고 비행속도는 250km로 고속열차 300km에 가깝답니다. 예전에는 수양버들이 늘어진 전주천에서 제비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묘기가 볼만하였죠. 잔잔한 은빛 물길이 파란 창공에 여러 마리의 제비들이 일렬로 줄맞추어 재주를 뽐내며 이리저리 씩씩 방향을 바꿔 행진을 하고 자유자재로 급강하 급상승하면서 쏜살같이 내려가 물을 힘껏 발로 차고 공중으로 날아오는 모습은 아주 멋있답니다. 이 모습을 물찬 제비라고 하며 물을 차고 높이 날아오르는 제비의 모습처럼 날씬한 몸매를 비유한 말입니다. 옛날에 가수 박재란이 나오면 곽규석 사회자가 항상 물찬 제비라고 소개했어요. 또 멋을 부리고 여성들을 유혹하는 남자들을 제비족이라고 하였는데요. 제비의 모습이 연미복을 입은 것처럼 멋으로서 나온 말이고, 사실 제비들은 일부 일처제로 부부가 함께 새끼들을 잘 키우는 아주 모범적인 새랍니다. 박인수 이동원의 향수 들려드리겠습니다.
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 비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진리야.
7월에 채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지평해를 보다 거이시는 곳, 그것이 차마 꿈엔들
흙에서 자란 내 마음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불서비슬에 함주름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 진리야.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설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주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하늘에는 성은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 듯 꿈엔 듯
꿈엔 듯
이 진리야.
제가 전하는 고사성어는 전주 북일초등학교 교장을 지내신 김종룡 선생님의 고사성어로 배우는 초등논술에서 옮겨왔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고사성어는 결초보은, 맺을결, 불초, 보다발보, 은혜, 은. 뜻은 풀을 엮어 은혜를 갚는다입니다. 춘추시대의 진나라에 이무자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무자는 큰 병이 들자 아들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내가 죽거든 너희 서모를 친정으로 보내 좋은 사람에게 시집을 보내도록 하여라. 아이를 낳지 못한 젊은 부인이 너무 가여워서 아들에게 신신당부하였습니다. 서모와 아들의 지극한 간호에도 이무자의 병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 정신이 오락가락했습니다. 내가 얼마 살지 못할 것 같구나. 죽거든 외롭지 않게 너의 서모와 함께 묻도록 하여라. 이렇게 마지막 말을 남기고 이무자가 죽었습니다. 당시 진나라에서는 지배자가 죽으면 자기의 아내, 첩, 신하, 노비 등을 함께 묻는 순장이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가는 서모를 시집을 보내야 할지 아버지와 함께 묻어야 할지 고민이었습니다.
아버님의 유언이긴 하지만 어떻게 살아있는 사람을 땅속에 묻는단 말인가? 정신이 맑을 때 하신 말씀이 진심일 거야. 곰곰이 생각한 이과는 서모를 순장하지 않고 좋은 사람에게 시집 보내기로 했습니다. 서모는 자신을 살려준 이과에게 너무 고마워 눈물을 흘리면서 떠났습니다. 잠시 노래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백설이의 봄날은 간다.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걸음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듯 알뜰한 그 맹서에 봄날은 간다. 새파란 꽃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더라. 오늘도 꽃편지 내던지며 청노새 짤랑대는 역마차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듯 실없는 그 기약에 봄날은 간다.
그 후 세월이 흘러 진나라의 환공이 두위라는 장수를 앞세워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위가는 왕의 명령을 받고 장군이 되어 전쟁터로 갔습니다. 그런데 멀리 적과의 사이에 있는 촌에서 한 노인이 엎드려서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위가는 노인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그 옆을 지나쳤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적의 기세가 너무 강력하여 위가는 적에게 정신없이 쫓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시무시하게 쫓아오던 적군의 말들이 갑자기 퍽퍽 쓰러지고 우두머리 두위도 쓰러지는 것이었습니다. 달아나던 이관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재빨리 말머리를 돌려 쓰러져 있는 두위를 생포하고 전세를 역전시켰습니다. 참 이상한 일이다. 적의 말들이 왜 갑자기 쓰러졌을까? 이상하게 생각한 이관은 적의 말들이 넘어진 곳에 가보았는데요. 그곳의 풀포기들이 모두 서로 엮어져 있었습니다. 아, 적의 말들이 묶인 풀에 의해 걸려서 넘어진 것이었구나. 그날 밤 이가가 잠을 자고 있는데 한 노인이 꿈에 나타났습니다. 나는 그대가 시집 보내준 여자의 아버지 되는 사람이요. 당신이 아버님의 유언을 옳게 판단하여 내 딸이 죽지 않고 행복하게 살고 있소. 진심으로 고마워 풀을 엮어 그 은혜에 보답한 것이오. 노인은 공손히 절을 한 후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그 후 사람들은 결초보은은 죽어서도 은혜를 잊지 않고 반드시 보답한다는 다짐의 말로 쓰이게 되었답니다. 다시 노래 듣겠습니다. 조수미의 저 구름 흘러가는 곳.
저 구름 흘러가는 곳 아득한 먼 그곳 그리움도 흘러가라. 파란 싹이 트고 꽃들은 곱게 피어 날 오라 부르네. 행복이 깃든 그곳에 그리움도 흘러가라. 저 구름 흘러가는 곳, 이 가슴 깊이 발걸음 영원한 즐거움이 넘치는 나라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 저 구름 흘러가는 곳 내 마음도 따라가라. 그대를 만날 때까지 내 사랑도 흘러가라. 저 구름 흘러가는 곳 가없는 하늘 위에 별빛도 흘러가라. 광활한 날이 와서 찬란한 보금자리 날 오라 부르네. 쌓인 정이
선은 선을 낳고 악은 악을 낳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기지만 나쁜 일을 하면 나쁜 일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보답받을 생각을 가지고 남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은 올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좋은 일은 진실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소년이 여행을 다니던 중에 깊은 물에 빠졌습니다. 다행히 마침 지나가던 한 농부의 아들이 용감하게 물속으로 뛰어들어 그를 구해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인연으로 가난한 농부의 아들은 목숨을 구해준 소년의 아버지 도움으로 런던에 있는 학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런던 대학교 세인트메리 병원 의과대학에서 학위를 받은 후 세균에 대한 공부를 하여 노벨 의학상을 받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렉산더 플레밍입니다. 그리고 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후에 젊은이가 구출한 소년이 폐렴에 걸렸는데 플레밍이 만든 페니실린으로 목숨을 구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국의 수상을 지낸 윈스턴 처칠입니다. 처칠의 아버지 도움으로 의사가 된 플레밍은 기적의약 페니실린을 만들었고 그 페니실린으로 처칠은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처칠은 유명한 정치인이기도 하지만 책을 많이 집필한 훌륭한 문학가로서 1953년에는 제2차 세계대전을 써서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인간관계 속에서 서로 주고받으며 살아간답니다. 손해본 일은 모래에 새겨두고 은혜 입은 일은 대리석에 새겨두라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나도 상대에게 보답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나라 전래 동화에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은혜 갚은 까치와 은혜 갚은 호랑이가 있습니다. 또 사자성어에 반포보은도 있는데요. 까마귀는 새끼가 태어나면 60일 동안 먹이를 물어다 먹여 키우는데요. 그 새끼 까마귀가 자라서 다시 어미에게 60일 동안 먹이를 물어다 주어 길러준 은혜에 보답한다는 뜻입니다. 이 시간 끝으로 대만의 가수 등려원의 아리랑 들으시면서 오후 시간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조정시, 엔지니어 최시찬이었습니다.
那南风吹来清凉，那夜莺啼声齐唱，月下的花儿都入梦，只有那夜来香吐露着芬芳。我爱这夜色茫茫，也爱这夜莺歌唱，更爱那花一般的梦，拥抱着夜来香，吻着夜来香。夜来香，我为你歌唱。
夜来香，我为你思量。啊，我为你歌唱，我为你思量。那南风吹来清凉，那夜莺啼声齐唱，月下的花儿都入梦，只有那夜来香吐露着芬芳。我爱这夜色茫茫，也爱这夜莺歌唱，更爱那花一般的梦，拥抱着夜来香，吻着夜来香。夜来香，我为你歌唱。夜来香，我为你思量。啊，我为你歌唱，我为你思量。夜来香，夜来香，夜来香。